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어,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잊지 않고 나오신 여러분 어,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 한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아멘. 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중요한 것이 있었어요. 늘 저는 만남을 소중히 여겼기 때문에 좋은 친구 만나게 해 주십시오. 어, 또 좋은 스승 만나게 해 주십시오. 어, 좋은 배필 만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를 늘 했었습니다. 어, 친구 잘못 만나면, 또 좋은 친구 만나지 못하면, 어, 좋지 못한 스승을 만나게 되면, 어, 좋은 스승을 못 만나게 되면, 또 배필 잘못 만나면 그건 정말 치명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늘 아이들 위해서 기도할 때 많은 것을 기도하지만 어, 좋은 만남, 복된 만남을 위해서 늘 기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 친구도 없고, 어, 좋은 스승도 없고 좋은 배필도 없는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참 복 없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없고, 어, 또 좋은 스승이 없고, 어, 좋은 배필이 없는 사람보다도, 어, 더 불행한 사람이 있습니다. 더 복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좋지 못한 친구를 만난 사람, 잘못된 스승을 만난 사람, 좋지 못한 배필을 만난 사람. 그러면 최악의 경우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좋지 못한 친구, 좋지 못한 스승, 좋지 못한 배필 중에, 어, 가장 나쁜 것, 다 나쁘지만 가장 나쁜 것 하나를 또 꼽으라면, 어, 좋은 영적인 지도자를 만나지 못하고 잘못된 영적인 지도자를 만나는 것입니다. 어, 그것을 오늘, 어, 성경은 거짓 선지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하나님을 가르치는 사람이 거짓된 사람이라면 여러분 그것처럼 치명적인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잘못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어, 하게 되는 것인데, 여러분 대표적인 것이 이단에 빠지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단에 빠져서 거짓 선지자에게 속아서, 어, 신앙생활이라고 자기는 바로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 잘못된 길로 가는 것, 그것처럼 우리가 경계해야 되고 조심해야 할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참 거짓 선지자들이 언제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고 거짓 선지자가 없었던 때는 세상에 한 번도 없었을 겁니다. 물론 지금도 많습니다. 근데 성경은, 요한은 오늘 우리들에게 그 거짓 선지자들을 분별하라고, 잘못 가르치는 그릇된 영, 하나님의 영이 아닌 거짓된 영을 가리키는 것을 분별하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어, 제가 오늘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어, 어, 제가 옛날 코스타 다닐 때 어느 강사로부터 들었던 아주 재미있는 예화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 어느 날 집사 한 사람하고 장로 한 사람하고 목사 한 사람이 천국을 갔답니다. 그 강의하시는 분이 장로님이셨는데요. 음. 아, 집사님 한 분이 천국에 가니까 하나님이 너무 반가워하시면서 어, 신도 다 신지 않으시고 이렇게 의자에서 뛰어내려오셔서 끌어안고 펄쩍펄쩍 뛰시고 그 아주 환영을 하시길래 어, 집사 한 분 오셨는데 저렇게 하나님 좋아하실까? 그리고 당신은 장로니까 어, 은근히 더 큰 환영을 기대하고 어, 갔더니 환영은 해주시는데, 환영은 해주시는데 아까 그 집사님만 못하더랍니다. 아, 그래서 조금 상처가 됐대요. 그런데 에, 나중에 목사 한 사람이 올라왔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 말씀하시는 것이 저를 얘기하시는 것 같았어요. 어, 김동호 목사가 쉽게 올라갔더니 저 김 목사는 또 어떻게 하실래나 이렇게 했더니 어, <laughs> 그 눈치가 어, 저 친구는 어떻게 여길 다 왔나 신기하게 생각할 정도로 생각하시더니 마지못해, 하나님이 마지못해 어, 너 영케 잘 왔다 아, 하고 어, 뭐 내려오지도 않으시고 안아주지도 않으시고 쉽게 말하면 좀 박대를 받은 셈이죠. 그 장로님이 궁금하셨답니다. 어, 저 김 목사 꽤 유명하고 뭐 알려주고 많은 일을 하고 그랬는데 왜 하나님 저러셨지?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러셨대요. <laughs> 어, 저 자식은 내가 자리에서 일어나기만 하면 자꾸 내 자리를 빼틀어 앉아서 나 무서워서 못 일어나. 얼마나 박장대소하고 웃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 그 장로님 못됐다고 그랬는데 그게 벌써 몇 년 전입니까? 이십, 삼십 년 전 얘기일 터인데 저는 그 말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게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저는 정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저도 이제 목회자 일을 하는데 목회자로서 가장 위험한 일이 하나님 자리를 빼앗는 겁니다. 하나님을 빙자해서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영광을 사람이 받고 하나님 앞에 돌려야 할 영광을 자신이 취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고, 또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그 힘을 빙자해서 그 권력을 자기가 행사해서 은근히 하나님 자리를 뺏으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은데, 여러분 그런 일이 눈에 띄면 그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거짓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을 빙자해서 자기가 높아지고 자기가 힘을 얻고 자기의 어떤 사적인 유익을 구하고, 어, 예수님 당시에 성전에서 뭐 비둘기 팔고 양 팔고 돈 바꿔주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게 에, 제사를 드리려면 양을 끌고 와야 되는데 먼 지방에서부터 끌고 오는 거 힘드니까 성전에서 양을 팔았어요. 그러면 돈만 들고 와서 사면 되니까. 그게 얼마나 엄청난 이권이 있는 행위였어요. 그걸 다 누가 했습니까? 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 율법사, 이런 그 교권주의자들이 그 권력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 이익을 취했는데 그때 예수님이 진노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너희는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그리고 채찍질하시고 상을 뒤엎으시고 그러셨는데, 여러분 자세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을 빙자해서 사적인 욕구를 채우고 권력을 갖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가 하나님인 양 하는 사람들이 꽤 적지 않아 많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단이죠. 이단의 교주들은 거의 왕처럼 행세하지 않습니까? 거의 하나님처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일이 우리가 이렇게 적시되어 있는 이단 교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정상적인 교회인 것처럼 돼 있는데 그런 목회를 하는 목회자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교회는 분별할 줄 알고 그런 목회자는 피할 줄 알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또 어떤 그 가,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법이 뭐가 있을까를 생각해 봤어요. 제가 날기새를 하면서 어, 가짜 복과 진짜 복이 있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어, 뭐 꼭 가짜라기보다는 하여간 유사복, 어, 짝퉁복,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 돈, 명예, 건강, 세상적인 성공 이런 것들이 뭐 복 아니라 그럴 수는 없죠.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기독교가 얘기하는 참복, 진짜 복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복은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복.
그렇죠? 구원의 복, 이런 것들인데, 여러분 그 복은 받으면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부하면 부하는 대로 늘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 진짜 복을 더 좋아할까요? 가짜 복을 더 좋아할까요? 가짜 복을 얘기할 때 사람들은 미혹받기가 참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그쪽에 욕심이 있거든요. 왜 우리가 거기다 욕심을 갖는가 하면 우리가 원죄를 가지고 있는 죄인이거든요. 근데 죄의 뿌리는 욕심인데, 그 욕심이 의에 대한 욕심이면 좋은데 세상에 대한 욕심, 부자 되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출세하고 싶고 어, 뭐 또 다 병도 안 걸리고 다 낫고 싶고, 꼭 잘못된 것만은 아닌데 그것을 지나치게 강조하면 여러분 교회는 커지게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아주 위험한 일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는 있지만 여러분 거기에 잘못하면 속으면 안 돼요. 정말 복음을 얘기하는가, 하나님 나라를 얘기하는가, 정말 그 복을 받으면 부하면 좋지만 가난해도 좋다, 괜찮다, 건강하면 좋지만 건강치 못하고 병 걸리면 또 상관없어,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 이것을 가리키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아닐까 싶은데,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은 자기가 높아지기 위해서 교회를 크게 해야 되거든요. 세를 늘려야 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짜를 많이 팔아요. 근데 그 가짜에 미혹되면 거짓 선지자에게 속을 가능성이 참 많습니다. <laughs> 어, 말씀 마치려고 그럽니다. 어, 여러분 또 우리가 가-, 거짓 선지자에게 속지 않으려고 하면 늘 영적인 건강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 여러분 감기의 균이, 뭐 바이러스나 균이 돌아다닐 때 어떤 사람은 감기 걸리고 어떤 사람은 안 걸려요. 어, 건강한 사람에게는 감기 기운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똑같이 있는데 건강한 사람은 안 걸려요. 그런데 체력이 약해지거나 면역력이 약해지면 걸려요. 그래서 평상시에 바른 신앙생활, 건강한 신앙생활 하기 위해서 영적인 건강 상태를 늘 유지해야 이렇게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거짓 선지자에게 속지 않게 되는데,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가족 여러분, 어, 하나님께 기도하고 거짓 선지자 만나지 않게 해주세요. 좋은 영적인 지도자 만나게 해주세요. 늘 기도하시고 영적인 건강 상태를 잘 유지하셔서 감기 들지 마시고 어, 영적인 건강을 잘 유지하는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가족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스승 잘못 만나고 친구 잘못 만나고 배필 잘못 만나도 참 고생이 크지만 거짓 선지자, 잘못된 영적인 지도자, 이단과 같은 데 빠지게 되면 그 타격이 얼마나 큰지 이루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들에게 영적인 건강함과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거짓 선지자에게 속지 않고 미혹당하지 않고 바른 신앙생활 건강하게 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요즘, 에, 요즘도 거짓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조금만 건강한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는 눈으로 보면 분별할 수 있는데, 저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은 것도 참 어떤 이해가 안 가지만 더 이해가 안 가는 거는요, 그들에게 속아서 다니는 사람이 꽤 많다는 거. 어떻게 저, 저런 일에 저런 말에 속아 넘어갈까, 저렇게 분별력이 없을까 하는 일이 참 많아서 안타까운데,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바른 신앙 건강 잘 유지하셔서 거짓 선지자에게 속지 않고 어, 정말 바른 목회자, 바른 교회를 만나셔서 바른 건강한 신앙생활 잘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